연세대학교는 미래 백 년을 향한 꿈을 꿉니다. 그 꿈이 우리 사회의 내일이 됩니다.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는 연세대학교에는 연세만의 특별한 비전이 있습니다. 연세 정신에 새겨진 섬김의 전통은 이 땅의 빛과 소금이 되었습니다. 미래 공감 문명 시대를 이끌어 나갈 나눔의 토양이 되었습니다. 연세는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연세는 도전과 창업에 익숙한 새로운 대학 문화를 창조합니다. 연세라는 창의 공간에서 스스로 배우고 깨우치며 연세인은 다음 세대의 리더로 성장합니다. 남이 가지 않는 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냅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연세의료원은 우리나라 의학의 산 역사이자 최첨단 의료 시스템을 갖춘 세계적 의료기관입니다. 연세는 연결에 연결을 더하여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합니다. 생각의 네트워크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연세는 사람과 사람을 잇는 길이 되고 세계와 세계를 잇는 광장이 됩니다. 학문 사이의 벽을 허물어 융합연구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개별 학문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복잡한 문제들을 풀어나갑니다. 변화는 기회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기본에 충실하되 세상의 변화에 한 발 앞서 연세는 도전할 것입니다. 연세가 이끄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지치지 않는 열정과 패기로 새로운 항해를 시작합니다. 새로운 응원을 시작합니다. 백삼십여 년의 역사와 전통은 오늘날 연세의 뿌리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와 선각자들은 교육을 통해 인재를 키워내는 것이 불모의 땅 조선의 미래를 열어가는 길이라 생각했습니다. 불가능할 것 같았던 백삼십여 년 전의 그 꿈은 민족의 독립과 근대화를 이끌며 오늘날의 연세가 되었습니다.
다시 문명의 전환점에 선 오늘, 연세는 선구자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아무도 꾸지 못한 새로운 꿈을 꿉니다. 전통과 변화가 공존하는 오래된 미래로 한 걸음 나아갑니다. 연세대학교는 이제 시대를 이끄는 존중하고 존경받는 대학으로 미래 백 년을 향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